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우리는 선한 것에 예라고 대답하고 악한 것에 아니요라고 대답할 수 있나요? 내 잘못을 감추고 싶고 남을 탓하려할 때 예와 아니요로만 답할 수 없을 거예요. 변명과 핑계를 찾기 마련이죠. 하느님 계명을 뒤로 제쳐두고 살아갈 때 점점 선과 악에 대한 구분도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점점 하느님과 멀어지고 세상의 것에 쏠려 결국 눈앞의 목마름만 채우려고 할 거예요. 예, 아니요라는 대답 앞에서 저는 한없이 작아지는 죄인 같지만 진솔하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현명하기에 오늘도 기도하며 노력해보렵니다. 6월 15일 연중 제10주간 토요일 오늘의 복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라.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5장 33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 네가 맹세한 대로 주님께 해드려라 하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라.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하느님의 옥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그분의 발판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위대하신 임금님의 도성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네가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말할 때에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거짓 맹세를 하지 말고 맹세한 대로 주님께 해드리라는 계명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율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주님을 두고 하는 맹세입니다. 하느님을 두고 하는 맹세, 하느님을 증인으로 하는 맹세이기에 거기에는 어떤 거짓이 들어가서도 안 되고 하느님과 한 약속은 성스러운 의무로서 꼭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느님의 거룩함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하느님의 이름을 입 밖에 낼 수 없을 뿐더러 하느님을 두고 맹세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이나 하느님의 이름 대신 하늘이나 예루살렘을 두고는 맹세할 수가 있었고 그런 맹세가 남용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하늘이 하느님의 어좌이고 땅은 하느님의 발판이라면 하늘이나 땅을 두고 맹세하는 것은 곧 하느님을 두고 맹세하는 것과 같은 것임을 지적하십니다. 하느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두고 맹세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은 사람들 사이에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예 맹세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다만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여라고 하십니다. 물론 이 말씀도 그렇게 쉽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예와 아니요로 대답하는 것이 어렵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무엇에 예를 하고 무엇에 아니요를 해야 하는지 구분하는 것이 어렵고 또 예라고 대답하는 것을 실제로 내가 실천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두렵습니다. 주님의 가르침에 의지하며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도록 청해하겠습니다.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하느님의 옥좌이기 때문이다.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하느님의 옥좌이기 때문이다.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하느님의 옥좌이기 때문이다.
저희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 제가 선과 악을 구별할 줄 알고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